조금 조금 조금만 더 컸어도. 안녕하세요, 프라임타임의 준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시계 하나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또 티쏘예요. 그리고 또 피알엑스예요. 제가 어, 가장 많이 리뷰한 브랜드가 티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제가 PRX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근데 조금 달라요. 무려 오토매틱 caliber가 탑재된 녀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사십 밀리미터짜리 PRX Powermatic 팔십, 이 오토매틱 버전이죠. 이 녀석보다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이번에 나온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Powermatic 팔십이 훨씬 더 좋다. 이 부분을 좀 얘기해 볼까 해요. 저는 사십 밀리미터짜리 모델을 두 개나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는 노판, 하나는 아이스 블루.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둘 다 방출시켰는데 복합적인 이유가 있었겠지만 가장 큰 원인은 사이즈에 있었어요. 시계가 너무 긴 거야. 제 손목의 둘레는 참고로 십팔 센티미터예요. 웬만한 사십 밀리미터짜리 시계는 다 커버할 수 있는 손목이라고 자신하거든요. 그런데 피알엑스는 제가 피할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노판 리뷰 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lug to lug가 너무 길어요. 자, 이 시계는 사실 러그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 시계예요. 일체형 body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시계의 lug to lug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밴드를 제거하고 몸통의 길이만 측정했을 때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lug to lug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 제조사에서 발표한 lug to lug는 사십사 점 오 밀리미터예요. 정말 짧잖아요. 사십 밀리미터 케이스에 사십사 점 오 밀리미터면 정말 짧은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몸통에 붙어있는 첫 번째 밴드, 이제 이걸 end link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end link가 고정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계가 좀 extend 되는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고정형 end piece 끝에서부터 끝까지 측정했을 때 오십일 점 오 밀리미터라는 엄청나게 긴 숫자가 측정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문제점이 발생되느냐, 손목에서 살짝살짝 떠요. 위아래로 이렇게 들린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이 시계는 일체형 body잖아요. 일체형 body 시계들의 특징이 뭐냐면 시계가 평면이에요. 플랫하다는 거죠. 그리고 밴드가 달리는 부분에서 각을 잡고 꺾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시계들은 곡률을 부드럽게 만들어가면서 손목을 따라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은 각을 잡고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시계가 좀 뻗는 형태로 유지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lug to lug까지 길어져 버리니까 손목에서 좀 이상한 자세를 만들면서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피알엑스를 보실 때 여러분들이 lug to lug를 그냥 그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몸통만 보지 마시고 end link까지 꼭 보셔야 돼요. 물론 뭐 손목 안에서 좌우의 사이즈는 잘 맞았어요. 왜냐면 사십 밀리미터니까. 좌우는 사십 밀리미터예요. 근데 위아래가 긴 것 뿐인 거죠. 그래서 삼십오 밀리미터짜리는 이 end link서부터 end link까지가 사십오 밀리미터고 몸통만 측정했을 때는 삼십구 밀리미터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쾌적한, 아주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하고 있어요. 사이즈에 대한 아이디어가 없으시다면 단순하게 롤렉스 삼십육 밀리미터짜리 데이저스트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그 모델이랑 상당히 비슷해요. 상당히. 어, 그 정도라고 느낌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두께는 십 점 구 밀리미터라고 제조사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좀 혼란스럽습니다. 제가 측정했을 때는 십일 점 오 밀리미터가 측정됐었어요. 물론 십일 점 오 밀리미터도 상당히 얇은 편에 속해요. 어, 왜냐면 백 미터 방수까지 지원이 되고 뒷면도 시스루 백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유리가 들어가면 두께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백 미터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뭐 이걸 차고 수영을 하셔도 돼요. 어, 그래서 스펙을 조금 더 말씀드린다면 파워매틱 팔십, 팔십 시간의 power reserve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항자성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자석으로부터 보호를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위에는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 뒷면의 시스루백 크리스탈은 미네랄 크리스탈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네 가지 색상을 출시했어요. 이번 신제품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오토 버전에 네 가지 색상을 출시했는데 검판, 녹판, 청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흰색 엠오피 다이얼이 있는데 엠오피 다이얼은 mother of pearl이라고 보통 여성용 시계에 쓰는 소재인데 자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와플 텍스처를 그대로 살렸어요. 아마도 레이저로 파낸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스와치 그룹이 티쏘를 들고 있기 때문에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리소스를 충분히 사용해서 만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만들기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엠오피 다이얼, 흰색 엠오피 다이얼이 들어간 버전은 백오만 원에 팔리고 있고 나머지 검판, 청판, 녹판은 백만 원에 출시가 됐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다이얼 컬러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아이스 블루 리뷰할 때 맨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청판을 보진 못했지만 청판이 제일 이쁠 것 같다. 그리고 아이스 블루, 녹판 이렇게 순위를 매겼는데 그때는 제가 실물을 보고 말씀드린 게 아니었는데 이 제품을 딱 받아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아, 제 생각이 옳았구나. 녹색은 좀 밝은 녹색을 보여줘요. 그게 좀 싫었어요. 아이스 블루는 티파니 블루를 제가 좀 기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티파니 블루의 그런 따뜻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되게 차갑기만 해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밝은 파랑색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빛을 막 아무리 받아도 그렇게 막 요란한 파랑색이 아니라 되게 얌전하고 차분하고 뭔가 톤 다운된 듯한 그런 파랑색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주 고급스러운 파랑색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다이얼을 만들 때 신경을 많이 썼다. 이것도 어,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사십 밀리미터 리뷰할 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시간 관계상 딱 편집을 했던 부분인데, Tissot라고 막 써있고 글자들이 막 써있잖아요. 근데 이 글자들이 사실 다이얼 자체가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그 울퉁불퉁한 다이얼 위에다가 이런 프린트를 찍어버리면 글자도 약간 울퉁불퉁해지거든요. 그런데 Tissot는 이 글자 틀을 다 떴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 다이얼에서 Tissot를 지우잖아요. 그러면 Tissot라는 그 틀 형태가 바닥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Tissot 이 프린트가 찍혀있는 부분들은 판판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런 부분도 신경을 엄청 많이 썼다라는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제가 빼먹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Super-LumiNova 야광 도료까지 사용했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Super-LumiNova처럼 막 미친 듯이 발광하진 않아요. 그리고 발광되는 색상은 파랑색 계열로 발광을 한다. 어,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아쉬운 점, 어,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어, 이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데이트 윈도우를 굳이 여기다가 넣었어야 되는가? 사십 밀리미터짜리는 다이얼이 크기 때문에 날짜창 오른쪽 편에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그 공간에다가 좀 넉넉하게 인덱스를 박아놨단 말이에요. 얘도 그 인덱스가 조그맣게 남아있긴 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십 밀리미터짜리랑 동일한 무브먼트를 썼기 때문에 무브먼트 상의 날짜창의 위치는 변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대신 시계가 작아지기 때문에 날짜창 오른쪽 편으로 공간이 확 줄어든 거죠. 거기에 무슨 샤프심 부러진 것만한 정말 작은 인덱스를 박아놨어요. 굳이 이렇게 억지로 박아놓은 것 같은 그런 날짜창을 놓을 바에는 날짜창을 삭제하면 어땠을까? 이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여전히 케이스백은 스냅백으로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스냅백이 오토매틱 시계에선 잘 안 쓰여요. 특히나 이 시스루백이 달려있는 그런 케이스백에서는 힘으로 물리적으로 닫는 방식의 케이스백을 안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어떤 문제를 야기하느냐, 여러분들이 이 시계를 Tissot에다가 서비스를 맡기면 상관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나이프로 따야 되는 거기 때문에 딸 때 데미지가 백 퍼센트 생길 거예요. 그러면 그 데미지를 커버하기 위해서 분명히 Tissot에서 새 케이스백을 여기다가 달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설 수리점으로 가시면 이 케이스백을 딸 때 생긴 데미지가 그대로 그대로 남아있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오토매틱 시계들은 보통 돌려서 잠그는 방식으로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라는 거죠. 이 돌려서 잠그는 게 훨씬 비싸거든요. 그러니까 스냅백은 정말 저렴하게 만든 방식이에요. 어, 근데 이거는 뭐 바뀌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피알엑스가 뭐 이 점 오로 업그레이드 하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뭐 바뀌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예요. 사십 밀리미터짜리 피알엑스의 그 사이즈적인 부분에서 갈증을 느끼셨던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저처럼 큰 손목을 가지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뭔가 들리는 현상에 있어서 조금 짜증나셨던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사십 밀리미터짜리를 평균 사이즈로 두고 시계를 차는데 그거에 비하면 조금 작기는 해요. 물론, 물론 삼십칠 밀리미터짜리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이 가격대에서 좀 오버스펙된 그런 느낌의 훌륭한 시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forty-two in the bottle, glasses on full two. Ain't no games, I ain't playing, I want you, yeah. Take